아, 정말 전국에서 어, 이, 이곳을 찾아옵니다.
야, 우와, 우와.
와, 인테리어가 아주
오면은, 예.
어?
감각적이에요.
그렇죠.
조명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네.
이게 다 태진아 씨 손으로 직접 다 이렇게.
As the train comes passing by, coming closer every time.
어! 자, 아, 오늘의 주인공 태진아 씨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짜자자, 안녕하세요, 형님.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인사 한번 하세요, 인사하게. 어, 어.
안녕하세요. 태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은 아무나 시작, 사랑 시작.
사랑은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늘 왜 집으로 오, 오라고 안 하고 이 카페로 오라 그랬어요?
아, 오늘 꽃 들어와갖고 꽃 정리하는 날이거든.
예, 예. 그 특히 꽃이 많이 있네요, 보니까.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데 뭐.
삼 년째? 오. 그럼 이 집이 명소다 보니까 대한민국 유명한 연예인들은 뭐 거의 다 왔겠네요?
거의 다 왔다 갔지.
누가 왔다 갔어요?
뭐, 뭐 말로 얘기할 수가 없어.
아, 저기 누가 보니까 저거 아니죠? 보니까 직접 사인 다 있고, 원어원. 이야, 어른들이, 어?
저기 봤어? 아이와이 봤어?
어?
아이와이.
야, 여기 아이돌 친구들이 많이 왔다 갔군요. 아, 저는 궁금한 게 노래로서도 대한민국 최고고 돈도 많이 버셨고, 근데 굳이 머리 가게를 차리셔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우리 직원들이 많잖아.
예.
회사 직원들이. 아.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차려놓으면 직원들 와서 밥 먹고 또 이렇게 방송에서 연구가 왔어.
아, 예.
그 연구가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고 밥 먹고. 커피 먹게.
아,
이거를 돈을 번다 생각하고 하면 피곤해. 그냥 내가 여기 놀이터니까 나 그냥 운동하는 데다 생각하고 사람들 오면 만나고 얘기한다.
아, 어.
그런 기분으로 하면 즐겁고 안 피곤해.
그럼 태진아 우리 형님의 건강 비결 중에 하나가 계속 쉬지 않고 일도 한다, 사람들을 만난다, 그리고 많이 이야기 나눈다, 이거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형님께서 얼굴이 늘 지치지 않고 밝은 게 사람들로부터 많은 에너지를 받기 때문이군요.
지치지 않고 박는 건 연구도 더 한 수 있지.
저는 먹고 살기 위해서 막 이렇게 밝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먼저 줘보세요, 먹을 것 좀.
아, 그래?
예.
뭘 줄까?
자, 과연 어떤 음식을 가져다 주실 건지.
가만있어.
네, 복지 차원에서 만든 카페였는데,
뭘까요?
또 후배를 보셨다고 또 챙기시네.
뭘까?
아니, 이걸로 아침 겸 점심을 먹는다고요? 밥도 안 먹고 국도 안 먹어요?
네?
아침 겸 점심은 이거야.
어?
그럼 견과류?
뭘까?
오, 샐러드.
오! 이게 전부 다예요. 이게 아침 겸 점심, 지금 점심 시간이거든요?
아니, 이건 에피타이저 아니에요, 그냥? <laughs>
아니, 저 왔는데 이걸 주더라고요.
제철 과일 샐러드를 먹는 거야.
어.
사과 넣을 때, 사과 또 나올 때 사과 넣고.
음, 그럼 우유를 꼭 같이 드시는데 우유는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세요?
요 우유 딱 두 잔.
두 잔. 그러면 저녁하고 아침 사이에 너무 공간이 많이 비어서 배고플 텐데요?
물 먹으면 되지.
특히 재밌어요, 사는 게? 특히 재밌어요, 사는 게?
재밌지? 뭘 더 먹어야 돼?
아니, 밤에 만나서 술도 한 잔 먹고 막 어울려서 좀 뭐 이렇게 이것저것 먹고.
젊었을 때 뭐 나도 밤새 들어가서 술도 마시고 폭탄주도 먹고, 응?
어. 근데 언제부터 딱 그걸 끊으셨어요?
어느 날인가 술을 먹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게 그 다음 저녁 때까지, 그 다음 날 아침까지 내 몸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 몸에서 막 술 냄새가 나고 막 피곤하고 속 쓰리고, 아, 이 술도 나한테는 안 좋구나.
피곤하고. 많이 드셨어요, 그전에는?
많이 먹었지. 옛날에 술 거의 안 지면 한 삼십 잔 가까이 먹었어.
우와, 많이, 많이 드셨네.
그러니까 나이는 어떻게 보면 숫자에 비, 불과해. 어떻게 본인이 사느냐에 따라서 음. 젊게 살 수 있고 나이 들게 사는 게 나온 거지.
당신은 나의 동반자.
저 사진을 보니까요, 예나 지금이나 진짜 변함이 없어요. 관리의 중요성이 정말 눈에 띄네요.
맞아요.
내 생애 최고의 선물.
그러면 우리 워너원도 있고 엑스원도 있는 그 사무실 있잖아요. 이루가 저 작업하는 사무실 있죠? 사무실도 좀 구경 좀 시켜주시면 안 돼요?
사무실?
예. 아유, 형님, 지금 형님의 시대예요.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내년에도 고향에 꼭 오거라.
넘어가나요?
아, 참.
올라가 볼까 그럼?
가지 마. 사무실 구경하러 가시죠. 예.
알고, 알고도 넘어가
넘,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네, 넘어가셨네요.
주시는, 어, 알고도 넘어가 주시는 저 넉넉함. 예.
근데 여기, 여기, 뭐야, 여기 원래 건물 원래 있, 있으셨던 거예요, 여기가?
아니, 이거 사갖고 온 거지.
사가지고.
이 건물을 사갖고 온 거지.
여기 계단이, 아니, 여기 엘리베이터가 진짜 없어. 신기하네.
엘리베이터, 어머, 자동으로 운동되겠다.
없어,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오 층 건물인데.
그럼 저걸 다 걸어
<laughs>
네, 걸어다녀요.
다니시는 거예요?
와, 운동 삼아서 하시는 거잖아요.
전 하루에 한 다섯, 여섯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와. 그러면 하루 운동량이,
저는
오 층에.
예, 오.
아니, 근데 엘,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없는 거야, 이 공간을?
아, 공간이 없어.
없어가지고.
공간도 없고 굳이 만들 필요가 없었어.
어. 처음에 살 때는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어, 이거 고민 같은 것도 안 했겠네요?
아, 나 걷는 거 좋아하니까.
걷는 거 좋아하니까.
걷는 거 좋아하니까 운동에, 다리 운동이 좋잖아.
어. 오, 야, 여기, 여기는 뭐, 어, 어, 야!
아, 여기도 항상.
이제 우리 직원들.
어. 이게 지금 앨범이 구십오 년도부터 옛날 모습이 다 여기 있는 거네, 지금요? 여기 앨범 중에 기대 애착이 가는 뭐 앨범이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물론 다 애착가지.
어.
다 애착가는데, 어, 이천 년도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음, 야, 아, 정말 명곡이죠.
그걸로 제가 가수하고 다 했으니까. 그렇죠.
어, 저때 정말 대한민국이 들썩들썩했었던.
네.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아, 여기 무슨 저기 식당도 아니고, 야.
어?
아니, 뭐 물밖에 없어요, 여기는요? 냉장고 물밖에 없어요.
내, 내가 먹는 물이야, 이게.
아니, 형님, 물을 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싸놓고 드세요?
아니, 나는 물을 많이 먹으니까 이거 한 열 한 두세 개 먹을걸?
어. 아니, 근데 물을 많이 먹는 이유는 뭐예요?
감기 들어서 이렇게 병원에 가면 이비인후과 가지. 그럼 선생님이 물 많이 잡숴요, 그래.
어, 무조건 물 많이 먹으라 그래, 예.
드세요. 그 소리 듣고 나서부터는 물을 그때부터 또 물을 많이 먹었어요.
아, 특히 물을 많이 먹으면요, 목에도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렇지.
여기가 바로 형님 집. 깜짝 놀랄 만한 게 도대체 무엇인지.
아니, 안에 들어가면 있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진짜 깜짝 놀랄 만하죠? 야,
채웠다.
우와. 완전 저 한강 보이는 거 아니야?
한강 조, 조망이 너무 좋아요. 조망이.
예.
와, 지금 너무 좋은데요?
정말 살고 싶어요, 가서.
아.
아니, 저거 해도 되겠어요, 축구. 네, 어쩜 저렇게 넓어요?
예, 아. 집도 깨끗이, 왜냐면.
네, 깨끗해요.
와. 예.
여기 있지, 들어가자.
자, 오, 이거 봐. 엠비씨 십 대 가수가 이제. 이 십 대 가수한 게, 예?
가수, 아우.
가수왕이잖아요.
가수.
이천일 년도.
이천 년.
예? 야, 지금 집에 가보겠습니다. 와, 좋다.
깜짝 놀랄게.
집 좋다.
깜짝 놀랄.
Everyone deserves a chance to walk with everyone else while holding down a job to
이게 이제 영구가 깜짝 놀래.
우와!
들어.
이야.
이게 이제 엠비씨 신인가수상
어. 처음 받은 상.
천구백칠십사 년도.
제일.
내가 태어날 때다.
여기가 이제 이쪽은 이제 골든 디스크상.
우와. 아, 어마어마하다.
지금 이 안에 진열되어 있는 게 이백십칠 개.
벽면이 다 트로피예요.
아니, 상패를 보통 이렇게 좀 잃어버리기도 하고 좀 보관을 잘 못하기도 하는데 하나도 잃어버리는 게 없이 꼭 하나 잃어버리고 다 가지고 있는 거네요? 야, 정말 부럽습니다. 저는 아, 가수를 지금 십사 년째 하고 있는데 트로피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 이건 또 이 상이 또 가수한테는 참 그 자랑스러운 상이야.
야,
가장 음반이 많이 팔린 사람들한테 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골, 이게 금이야, 금 다.
오!
여, 여기 한 양이야.
진짜 금액이? 이게?
네, 금.
이 상패를 딱 보고 있으면 천구백칠십삼 년도부터 받은 상이 다 있으니까 이 모든 역사가 파노라마처럼 다 떠오르겠네.
다 있어요. 다 있죠. 다 있죠. 겨울에 감기에 걸렸다가도 딱 쳐다보면 감기가 다 없어져. 그 정도로 참 나한테 행복한 하나의 역사죠.
약이네, 약, 보약.
음. 이쪽에 왼쪽에 있는 게 대통령.
자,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김종필 국무총리.
어머머. 아, 뭐 대통령 훈장도 받으셨.
장관상부터.
예, 너무나 많은 상들을 받으셨어요.
자, 들어보세요. 자, 침실. 오, 야. 어? 그, 뭐, 보통 특별히 침실에 뭐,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신경 쓰는 건 없고요. 잠?
어, 어떤 때는 침대에서 잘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밑에 내려와서 바닥에서 이렇게 잘 때도 있어.
음. 아, 편하게 그냥. 근데 집이 보니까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네요.
없어요, 없어.
어.
모르게.
보통 몇 시에 주무세요?
저 대중 없지. 이제 예를 들어 저녁에 뭐 녹화 끝나고 늦게 온다든가 그러면 뭐 새벽 한두 시에도 자고, 그렇지?
예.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평균 열두 시서부터 새벽 한 시 사이엔 꼭 자.
어.
그 다음에 오전에 뭐 큰 별일 없으면 한 아홉 시?
여덟 시간 정도는 자려고 노력하시는군요.
그렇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지. 저녁에 자기 전에는 한 두 시간 전서부터는 물을 먹고 싶어도 좀 덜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그러니까 올바른 숙면을 위해서 두 시간 전부터는 아무것도 안 먹는다.
가능하면
그리고 여덟 시간 정도는 충분히 잔다.
잔다.
아, 하나, 둘, 셋, 셋, 셋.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머, 어머. 왜요? 잠깐만요. 지금 건강 인테리어 항목은 지금 주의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생활 습관 항목은 지금 안전이네요.
네.
네.
그다음에 식습관 항목은 경고.
우와.
아니, 그러니까.
씨, 표정 보세요. 표정 어떻게 그래?
겁먹으셨어.
아니,
아니, 내가 지금 뭘 잘못 먹었다는 거죠. 경고 나오는 순간에 어, 가, 뛰고 있어요, 지금.
어. 어.
제가 진단한 태진아 하우스의 건강 지수는요, 팔십오 점으로 주의 단계인데요.
어? 집이 가보셨어요?
보지는 않네요.
얼마나 좋은데요, 그 집이.
그러니까 내 말이 저는 그 집에서 살고 싶어요.
네, 부러운 집인데.
굉장히 view도 좋고 뭐 깔-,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좋은 상태이긴 하지만 그 실내 환경 오 대 요소인 온도, 습도, 그리고 빛의 밝기인 조도, 소음도, 그리고 초미세먼지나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발암물질을 측정하는 공기질, 이 다섯 가지를 측정했는데요.
네. 아,
네. 이 중에서 온도, 습도, 그리고 공기의 질과 소음도는 정말 깨끗하고 쾌적한 상태였지만 다만 문제는 조도에 있었습니다.
아.
아, 왜요?
조도.
보통 침실은 십오에서 삼십 룩스, 그리고 거실은 삼십에서 육십 룩스가 적당한데 음.
네.
태진아 선생님의 집의 거실은 백사십칠 룩스.
오유. 왜냐면 그게 그 거실에 그 저 금딱지가 많아서 그래요.
좋은 거 아니에요? 집 밝으면?
저기 트로피에 금딱지가 많아서.
트로피가 반짝반짝.
네, 그리고 침실 같은 경우는 무려 삼백구십구 룩스가 나왔거든요.
우와, 그게 밝은 거지.
과도한 빛은 오히려 빛 공해가 돼서 생체 리듬에 혼란을 주게 되고요. 충분한 수면을 이루지 못하면 면역 기능이 약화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집의 밝기, 조도는 어느, 어느 정도 해야 안전한 건가요?
침실 같은 경우는 이십 평 기준으로 이십오에서 오십 와트, 그리고 삼십 평 이상일 때는 오십 와트 정도의 전등 밝기를 추천하고요.
네.
음. 거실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기준으로 이십 평형에는 오십에서 칠십오 와트 정도, 그리고 삼십 평형에는 백에서 백이십오 와트 정도,
아.
네.
그리고 사십 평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백오십 와트 이상의 밝기를 추천하는데요. 어, 추가로 보통은 이제 쉬려고 할 때는 주광색의 흰색 화이트 불빛보다는 약간 노란색의 은은한 컬러가 좋고요.
은은한 조명.
그리고 침실 같은 경우에는 좀 쉬고 안정감을 느껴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조도를 낮추는 것도 좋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던 것은 뭐냐면 현관에서 들어가는 전실과 입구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고
네.
네.
이쪽 부위가 밝고 깨끗한 거는 이제 풍수적으로도 좋은 기운을 받는 거기 때문에 좋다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은 굉장히 좋지만 조금 아쉬운 것은 이제 거실의 경우에 트로피나 표창장이 너무 빽빽하게 들어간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추려서 정리를 하셔서 위계와 질서를 만든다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번에는 생활 습관 항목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 제가 태진아 선생님 하우스의 건강 지수를 구십오 점, 안전 단계로.
오. 야, 대단한 점수야, 구십오 점이면.
오.
평가를 내렸는데요. 하루에 만 보 이상 걸으시죠. 아. 계단도 올라가시죠. 정말 좋은 습관이신데요. 특히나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하시면 우리 몸의 혈압을 올리는 카테콜아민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그 호르몬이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혈관 내피세포 기능도 활성화시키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그냥 일상생활을 통해서 지금 지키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요, 식습관 항목을 저희가 봐야 될 텐데요. 의외로 경고가 나왔어요.
위험이
그러니까요.
어, 말이 돼?
그러니까요.
다이어트 식단인데.
제가 진단한 태진하우스의 건강지수는 육십오 점으로 경고 단계입니다.
예? 아, 육십오 점? 육십오 점?
왜요?
왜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식습관이 아주 나쁘진 않으세요.
잠깐만. 아.
틀은 굉장히 잘 잡혀 있으세요.
네.
특히 그중에서도 우유를 매일 드셨잖아요.
네.
이 우유에는 비타민 A가 들어있어서요. 이 비타민 A는 백혈구를 형성해서 우리 몸에 침범한 바이러스를 맞서 싸워서 이제 몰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아.
음. 또 감염균도 퇴치해주는 작용을 하죠. 연세가 드셔서 이 면역이 떨어질 때는 효율이 좋은 단백질을 드셔야 돼요. 근데 선생님 지금 드신 거는 우유는 너무 좋지만 우유밖에 없다는 거죠.
네.
고효율의 단백질을 드시기 위해서는 사실은 동물성 단백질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어느 정도 필요해요.